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켜죠. 요즘 시험 기간이기도 하고 공부를 한다고 공부 안 할 것처럼 생겼지만 열심히 하는 편. 오케이. 이제 공부를 하다가 배가 고파가지고 맥도리아 포장을 좀 해왔습니다. 예, 늘 먹던 이제 맥도리아. 이제 지금은 새벽 5시고요. 맥모닝이 되기 때문에 맥모닝을 포장해서 왔습니다. 먹고 집에 올라가서 씻고 자야죠. 밤 10시에 문경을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대구 친구 4명이랑 문경 넘어가서 휴가 나온 친구랑 놀고 술 한잔 걸치고 이제 거기서 아마 자고 올 예정입니다. 일어나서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집에서 먹으려 했는데 귀찮아가지고 차에서 넷플릭스 보면서 맥모닝 먹어야죠. 원래 넷플릭스가 국룰 아닙니까? 일단은 해시 브라운 먹고 있고요. 아직 햄버거는 먹지 않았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거. 와. 지금은 친구 데리러 가는 길입니다. 두 명은 이제 칠곡 휴게소에서 자고 있겠다 해가지고 피곤해서 피자헛 전문점 그 친구 데리고 This is amazing Spider-Man taste. Let's get it. Skirt. 오, 피자 피자 피자. Hi, 당신의 이름은?
윤리입니다.
피자 맛집인가요? 오늘 피자 몇 판 만드셨죠?
피자 한 50판.
50판?
예.
그밖에 안 만들었나요? 혹시 피자 포장 안 해왔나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포장은
피자인가요?
조금 그렇네요.
당신 군필입니까?
저는 해군병 666기입니다.
어필 한번 해주시죠.
필승
여성분들이 이제 볼 수 있기 때문에. 오, 신발 how much?
250원.
250원.
예.
180원. 오케이.
를 이용하세요.
조용해. 그렇지.
잠시 후
아, 참 진짜. 그렇지.
300m 앞 반야월내거리에서 동대구 IC 대구
아, 지금 어디 가자 우리?
문경 이제 아, 여기까지 하겠어요.
예.
예.
근데 유튜브 보면 이제 제 이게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래, 우회전할게. 이제 제가 이게 얘기하고 뭐 이러는 게 컨셉이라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 제가 이 말투랑 뭐 이런 행동이랑 이런 게 컨셉인가요?
무단횡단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컨셉은 아니죠. 일상인데 좀 똑같네요.
예. 예?
까지 직진입니다.
현재 주행도.
눈뽕 너무한 거 아님? 진짜 경찰차인가?
아닌 것 같은데.
아야 진짜 눈 이거
우와.
섬광탄 수준인데 섬광탄?
클럽 클럽 클럽. 안전띠?
아,
안전거리?
네, 칠곡 휴게소에 도착했고요. 벤츠는 제 겁니다. 예, 친구 차고요. 벤츠는 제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몇 살이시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23살.
누구시죠?
대구 빨간 벤츠 23살입니다.
빨간 벤츠.
보면 인사 좀 해주세요. 인사 부탁드릴게요.
예. 예, 와, 소리가 지기네요. AMG T. 오, 활발하네요. 네, 제가 대구 대장이기 때문에 제 뒤에 이제 두 대 따라오고 있거든요. 일단은 문경시청으로 출발을 하고. 잠깐만, 왜 나 추월해? 야, 내가 1등인데. 야. 주지어 가야지, 이거 안전하게 100km로. 안전운전 하세요, 여러분. 아시겠? 당신 누구죠?
대구 1번. 아, 0번이구나 내가.
아, 내가 0번이고 네가 1번.
아, 안 나온 지 너무 오래된가 아직. 대구 0번.
아, 내가 1번. 아, 내가 0번. 네가 1번.
아, 대구 1번 랑민성. 오랜만에 출연.
오! Amazing Taste 스파이더맨. 좋아, 좋아, 좋아.
짜파구리 문재인?
벅벅이잖아. 아, 범벅이다. <laughs> 벅벅이시네. 짠. 새로운 피어싱. 새로운 피어싱. 웃어보세요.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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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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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지. 하얀색 될 때까지 불어야 돼. 너 취했어?
주셨어.
빨리 먹어.
이게 더 존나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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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혹시 일진인가요? 오, 예. 도깨비 혹시 몇 살이지 얘는?
한 3년 됐습니다.
오. 맥주가 뭘 세 번 네 번이야? <laughs> 아니 뭐 안 주는데? 와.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지금 문경을 와 있습니다. 문경은 역시 세제죠. <laughs>
세제 떡집. 에.
저의 남자친구랍니다. 엄청 잘생겼죠?
아니에요.
아, 잠시만요.
아니 불이 안 켜져 있어.
지금 큰일이 나가지고.
알 수 없는 도시다.
<laughs>
알 수 없는 도시 문경입니다. 예, 포토 주차를 이렇게 해놨고요. 정말 알 수가 없네요. 일진건설, 예, 일진건설. 일진이에요, 일진. 무서운 사람이에요. 불법 그런 거 아닌가요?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지랄하는 승훈씨.
여보세요? 들리세요? 이거 뭐 말하는데?
아, 해가 밝았네요. 땅바닥에 <laughs> 잘 예정입니다. 그냥 자고 이제 아스팔트에 에폭시 깔아놨어요 제가.
친한데.
배가 고파가지고 편의점에서 도너츠를 사왔습니다. 이게 얼마죠?
8,000원. 8,000원입니다.
좋은 아침이죠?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피곤하고요. 또 어제 술을 또 많이 먹었기 때문에 죽을 것 같습니다. 해장하러 뭐 먹으러 가죠?
지금 국밥 먹으러 가죠.
국밥 시원하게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지? 아, 나 얼굴 부었는데요?
괜찮아, 괜찮아.
좀 많이 부었지?
어제랑 똑같아요.
눈도 부었지?
잘하는구만. 대구로 Let's get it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반 걸리고요. 117km 가야 돼요. 대구 가서 할 게 좀 많기 때문에 대구 가서 보도록 할게요. 조선 롤스로이스 그랜저 XG의 앞뒤 휠이 다릅니다. 펜더 쪽이 이제 다 부식이 됐고, 주유소 이제 현대 튜닝 해놨고, 야, 명차 명차. 차가 두 대의 겹쳐나요. 와, 저 고압수 무료 세차요 저거. 옹세차인데 저거. 이제 대구를 도착해가지고 주차를 하고 집에 올라갔다가 좀 쉬다가 다시 나가야 돼요. 아, 나왔어. 그런 거야? 아, 자해하는 거 아닙니다. 마스킹하고 있어, 마스킹. 작업할 거. 휠이 뭐야? 한 개도 없애기 위해 사용입니다. 아, 저거는 뭐야? 자동차 디자이너 하시는 분이네.
네, 집에 왔고요. 학교에 지금 비가 많이 옵니다. 이제 시험 기간이라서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코 고는 사람은 제가 아니라 <laughs>